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그들이 레위 언약을 망쳐놨음을 책망하십니다. 생명, 화평, 하나님의 경외가 포함된 이 언약을 다시금 실천함으로써 그들은 진정한 제사장과 레위인이 되어야 합니다. 한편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혼과 이방인과의 결혼을 질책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남편과 언약의 아내를 통해 하나님의 경건한 자손을 얻기 기대하십니다. 일 절에서 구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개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으니라. 제사장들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경고는 이 장 구 절까지 이어집니다. 첫째 단락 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이 예배를 통한 영적 생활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경외를 저버렸음을 보여주었다면 둘째 단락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언행에 있어서도 하나님 경외를 저버렸음을 보여줍니다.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제사장들을 위한 하나님의 이 명령을 선언하며 시작합니다. 제사장의 의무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로 작정하고 순종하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민족 가운데서도 크게 되고 경외의 대상이 된다면 제사장들과 선민 이스라엘에게는 그림이 얼마나 더 큰 순종과 경외를 받아야 마땅하겠습니까?
제사장은 열두 지파 중 장자를 대신하여 거룩하게 구별된 레위인들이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 중개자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이 특별한 권리에는 제사장의 하나님의 경외와 신실함과 헌신이 요구됩니다. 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계속 저주를 내리고 그들이 받을 축복까지도 저주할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 이름을 마음에 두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은 이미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그들 세대만이 아니라 자손들까지 꾸짖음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나 절기에 다뤘던 짐승의 똥이 얼굴에 발려 부정하게 되고 그 결과 더는 제사를 드릴 수 없어 성전 밖 재버리는 곳에 똥과 함께 버려질 것입니다. 이런 심판과 벌을 기술하는 목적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여 제사장의 의무를 다하도록 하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표현은 이 장 육 절에서 이 장 구 절 단락에 집중적으로 등장하여 이스라엘에게 멸시를 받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궁극적으로 두려움, 경외의 대상이 되고 크고 영화롭게 되어야 마땅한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이 명령을 통해 일 절에서 삼 절과 연결되고 있으며 새 주인인 레위의 언약에 대한 설명을 구 절까지 끌고 갑니다. 하나님이 레위와 맺은 언약은 레위인과 제사장으로서의 특권과 그들의 책임을 암시합니다. 시내산 언약이나 다윗 언약 등은 언약을 맺게 된 배경이나 공식적인 내용이 있지만 레위 언약은 그 명백한 기록이 없습니다. 말라기를 제외하고 이 언약은 예레미야에서 한번 언급되었으나 거기에서는 이 언약이 예레미야 이전에 이미 성립되었다는 점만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모세가 죽기 전 각 지파를 축복하면서 레위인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켰다고 말하고 있는데 만약 이 언약이 레위 언약을 가리킨다면 레위 언약의 성립 시기는 광야시대나 그 앞까지 앞당겨집니다. 이 레위 언약은 출애굽 후 금송아지 사건 때 레위인들이 하나님 편에 서서 헌신했던 일을 그 배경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알브올 사건에는 하나님과 제사장들 사이에 평화의 언약이 성립되었으므로 이를 전체 레위인과의 언약과 동일시하기에 부적합합니다. 또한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에 소금 언약이 소개되지만 하나님이 레위인과 후손이 영원히 먹을 수 있는 제물을 지정하는 약속이기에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사 절은 하나님이 일 절에서 삼 절에 명령을 내리신 이유는 레위와 맺은 언약이 지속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이 언약의 핵심이자 특징은 생명과 화평이며 결국 이것은 하나님 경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한다 라고 언급하는데 이 절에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의무와 연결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는 과거 레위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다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법을 입에 담았고 오직 의와 화평과 정직함을 실천하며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 결과 이들의 말과 행동은 많은 자들을 죄악에서 돌이키게 했습니다. 모세도 이들이 부모나 형제나 자녀보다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언약을 지키는 데 힘썼음을 인정했습니다. 이런 예는 금송아지 사건이나 바알보올 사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레위인의 대표인 제사장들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입술에 보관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로부터 가르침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레위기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따르면 제사장의 직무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한 규례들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이 명령은 첫째 직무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해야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신실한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말라기 시대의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부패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들만 하나님 말씀에서 떠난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으로 많은 사람을 혼란스럽게 하고 악에 빠지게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제시한 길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에게 공정치 못한 제사장들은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할 것입니다. 다음은 십 절에서 십육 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에게서 지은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계시 세 번째 단락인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은 백성을 지목하여 결혼 문제, 특히 이방인과의 결혼과 이혼을 책망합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 한 아버지를 가졌으며 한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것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가리키며 한 조상은 아브라함 또는 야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이방인과 구별되었음을 말합니다. 선지자는 구별된 거룩한 백성이면서 어떻게 형제들에게 거짓을 행하고 조상들의 언약을 모독하느냐고 한탄합니다. 십 절에서 시작하여 반복되는 동사 거짓을 행하다 라는 것은 신의 없이 대하다, 불충실하다, 불성실하다는 뜻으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언약과 거룩함을 모독하는 가증한 일을 저질렀음을 뜻합니다. 십일 절과 이후의 이 표현은 결혼 생활에서 불충한 것을 가리키며 십 절에서는 이를 포함한 중의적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귀환자들이 하나님의 성결을 모욕하고 이방신의 딸과 결혼했다 꾸짖습니다. 귀환자들은 수적으로 규모가 크지 않았고 다시 돌아온 유다 땅에는 이방인들이 상주하고 있었으므로 이스라엘이 같은 종족과 결혼하여 하나님의 자손을 낳는 일이 중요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과 결혼하는 자는 누구든지 언약 백성에서 내칠 거라고 합니다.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는 말라기나 그 전후에 사역한 에스라와 느헤미야 때도 큰 문제거리였습니다. 특히 에스라 시대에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비롯한 백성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고 방백과 고관들이 이런 일에 앞장을 섰다 고발합니다. 이때 에스라의 기도에 찔림을 받은 자들은 이방인 아내와 자식을 본국으로 돌려보내기도 했으나 말라기 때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는 수그러들지 않았습니다. 이제 백성은 하나님의 제단에 나와 울고 탄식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헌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들은 무엇 때문입니까? 라고 묻지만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젊을 때 하나님을 증인으로 언약을 맺어 합법적인 아내로 삼은 여인들을 남편들이 내쫓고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아직 생명이 있어 경건한 자손을 낳아 양육할 수 있으나 이스라엘은 그들과 이혼하고 학대를 일삼았습니다. 음행의 이유로 이혼이 허락되기도 하지만 성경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맺어준 부부의 연을 지속하라고 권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들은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리는 자이기 전에 하나님 백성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자입니다. 그 입술에 불의가 아니라 진리를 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얻은 산 지식으로 죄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도 아니했습니다. 그랬으니 가문이 끊어지게 하실 것이고 성전 밖에 태워 죄야 될 똥을 그 얼굴에 발라 부정한 자가 되게 해버리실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가장 고상하고 거룩한 척하지만 가장 더럽고 추악한 악행을 아무런 두려움 없이 자행하는 지도자들을 결코 모른 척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가볍게 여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제상으로 삼으셨기에 이 땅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고 드러내며 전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다시 고백할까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읽고 순종해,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어갈 주의 교회여
두 손 들고 고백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일어날 주의 교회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에, 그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는 자, 그 말씀 앞에 서려고 주님 앞에 서 있는 그 자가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주여 외치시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님, 주님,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믿는 자의 한 사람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그 말씀 아버지 앞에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